안녕하세요. 가지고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 네, 오늘 출고하게 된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등록한 현대 올뉴마이티 삼 점 오 톤 냉동 탑차 차량을 출고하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차량은 이제 투팔레트, 아, 이제 투냉동기가 설치가 된 차량이고요. 차량은 지금 칸막이 모두 설치를 해두었고, 지지대하고 칸막이 모두 다 냉동에 필요한 모든 용품들을 완비를 해둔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도 이제 알루미늄 발판대 다 대두었고요. 이 고객님, 이 차량을 구입하신 고객님은 어, 지금 지입일이 있으셔가지고 이제 지입번호판 달고 이 차량을 구입을 해주셨고, 이 차량 뭐 운행기록, 저기 냉동 기록지하고 냉동기, 그다음에 후방 카메라 설치되어 있는 차량을 구입을 해주셨고, 블랙박스도 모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차량은 지금 거의 준 기본 등급에서 중간 정도 되는 옵션들을 선택이 된 차량을 구입을 해주셨고, 차량은 지금 뭐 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길들이기 끝난 완전 신차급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뒤에 냉동기는 아예 새거 새 냉동기를 설치해 두었습니다. 제가 앞에서 이제 보-, 그 보여드렸던 영상들을 보시면은 한 번에 케이티에서 여러 대가 차량이 우르르 들어와서 저희가 이것저것 좀 오버크레인으로 오버크레인으로 팔 걸 팔고, 그다음에 지금 냉동 올릴 건 냉동 올려서 이렇게 판매를 하게 됐고요. 지금 차량들은 거의, 거의 신차급 차량들을 위주로 갖고 왔습니다. 거의 무주행 차량들이고, 이 차는 조금 그래도 주행 이력이 만 킬로 정도 있어서 저희가 조금 저렴하게 판매를 도와드렸고요. 지금 합리적 금액에 삼 점 오 톤 냉동 탑차 광폭 윙바디 차량을 찾으신다면 저희 부자트럭으로 연락 주시면 진심을 다해서 합리적 금액에 저희가 차량을 판매를 좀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개별화물 번호판 가격은 이천육백 선, 개인 용달은 한창 잠깐 올랐다가 이천구백오십에서 지금 이천구백 정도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임대번호판 같은 경우에는 소멸성 비용으로 삼백오십에서 사백 정도 발생하고 있고요. 삼백오십에서 사백 정도, 아, 이제 삼백에서 사백 사이, 이제 톤수 연식 보험료율에 따라서 금액 변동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 임대번호는 월 납입금, 이제 행정수수료로 해서 보통 이십사만 원에서 이십칠만 원 사이, 그러니까 또 톤수 연식별로 금액 변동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운수업 경기 안 좋은데 그래도 어느 정도 고정 지입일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어, 벌이가 어느 정도는 되다 보니 이제 기사님들께서도 그냥 고정 지입 있는 분들은 거의 신차급 차량들을 이렇게 구입을 하고 계시고 있고, 이 차량도 오천만 원 이제 후반대에 차량이 출고가 됐습니다. 그래서 키로수 만 킬로의 새 냉동기 가격대면은 그래도 오천만 원 후반이면 좀 저렴하게 구입을 하셨거든요. 지금 광폭 윙바디 차량도 한 대 더 들어와 있고, 광폭 윙바디도 찾으신다면 육오일구 차량 검색해 보시면 되고, 저기 오른쪽에도 조금 더 키로수 짧은 거 천 킬로대 광폭 이제 투냉동기 탑차가 입고가 되어 있습니다.
구이사사 이제 투냉동 탑차를 찾으신다면 아예 새 차를 원하시면 이 차량도 추천드리니까 지금 신차보다 저희가 저렴하게 판매를 해드리려고 노력 중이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도, 저희도 어찌됐든 투자를 했기 때문에 이제 수익을 봐야 되는 입장이라 그래도 최대한 금액을 좀 덜 받고서라도 이제 출고를 좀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운수업 경기에서 운수업으로 이제 돈을 많이 벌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어, 제가 운수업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내가 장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너의 돈을 못 벌고는 이제 본인이 어떤 이제 고정 거래처를 잘 잡고 가는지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운수업 창업하실 때 궁금하신 점 많으실 텐데 저희 부자트럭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어떻게 운수업을 하실지를 제가 또 옆에서 찬찬히 도와드릴 테니까 편하게 보시고 연락주세요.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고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 등록한 현대 올뉴마이티 투냉동 탑차를 출고하게 돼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고맙습니다.